고양이는 우아함과 독립적인 성격으로 우리를 사로잡는 매혹적인 신비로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 즉 영혼의 창은 우리와는 다른 세상을 보는 비밀을 간직하고 있죠. 진화의 경이로움인 고양이의 시력은 사냥과 야간 활동에 완벽하게 적응하도록 발달했습니다. 고양이의 시각을 이해하면 그들의 행동을 더 잘 이해하고 이 수수께끼 같은 동반자에게 최상의 보살핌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달빛 아래 반짝이는 눈빛부터 깃털을 레이저처럼 정확하게 쫓는 능력까지 고양이의 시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매혹적인 고양이 눈에 숨겨진 미스터리를 풀고 그들의 독특한 시각적 인식 뒤에 숨겨진 과학을 파헤쳐보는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고양이의 눈을 통해 세상을 탐험하며 그들의 포식자로서의 뛰어난 능력과 신비로운 본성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게 될 것입니다. 고양이는 해질녘과 새벽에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박명박모성 동물입니다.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볼 수 있도록 그들의 눈은 놀라운 적응력을 발달시켰죠. 인간과 비교했을 때 고양이는 야간 시력을 담당하는 간상세포를 6, 8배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빛에 매우 민감한 이 세포들은 고양이가 어두운 환경에서도 쉽게 이동하고 미세한 움직임까지 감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망막 뒤에 있는 반사층인 타페텀 루시덤은 고양이의 야간 시력을 더욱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거울 같은 이 구조는 망막을 통과하는 빛을 다시 광수용체 세포로 반사시켜 마치 빛 증폭기처럼 작용합니다. 이것이 바로 고양이의 눈이 어둠 속에서 빛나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이며 그들에게 거의 초자연적인 분위기를 더해주죠. 완전한 어둠 속에서는 볼 수 없지만 향상된 야간 시력은 어스름한 시간대에 고양이에게 확실한 이점을 제공하며 밤의 장막 아래서 무시무시한 사냥꾼으로 만들어줍니다. 수축하고 확장하는 수수께끼 같은 고양이의 눈동자는 그들의 시력에서 또 다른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우리의 둥근 눈동자와 달리 고양이의 타원형 눈동자는 탁월한 빛 조절 능력을 제공합니다. 밝은 빛에서는 눈동자가 세로로 수축하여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줄이고 민감한 망막을 보호합니다. 이러한 적응력 덕분에 고양이는 대낮에도 효과적으로 사냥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두운 곳에서는 눈동자가 크게 확장되어 빛의 유입을 극대화하고 야간 시력을 향상시킵니다. 이처럼 빠르고 극적인 눈동자 크기 변화는 다양한 조명 조건에 대한 고양이의 적응력을 보여주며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시력을 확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고양이 눈동자의 모양과 크기는 그들의 기분과 감정 상태를 나타내기도 하여 의사소통의 또 다른 복잡성을 더합니다. 4부. 차분한 색채의 세상. 고양이는 어두운 곳에서 시력이 뛰어나지만 색채 인식은 우리와 다릅니다. 인간은 적색, 녹색, 청색광에 민감한 세 가지 유형의 원추세포를 가지고 있는 삼색형 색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고양이는 두 가지 유형의 원추세포만 가지고 있는 이색형 색각입니다. 그들의 시력은 적록색맹인 사람과 비슷하며 빨간색과 노란색보다 파란색과 녹색을 더 생생하게 인식합니다. 더 나아가 고양이는 근시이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체를 가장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그 예티 시력은 먹이를 추적하고 주변 환경을 탐색하는 데 적합한 6.8m 범위 내에서 사냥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먼 물체를 인간과 같은 선명도로 볼 수는 없지만 뛰어난 야간 시력, 주변 시야, 움직임 감지 능력은 이러한 한계를 충분히 compensate 합니다. 5부. 페르시안 고양이의 기품 있는 눈빛. 다양한 고양이 종류 중에서 페르시안 고양이는 풍성한 털과 매혹적인 눈빛으로 눈에 띕니다. 이 품종의 특징인 크고 둥근 눈은 온순하고 유순한 태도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현재 이란인 페르시아에서 유래한 이 고양이들은 수세기 동안 가정을 빛내며 고유한 존재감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름다운 외모로 길러진 페르시안 고양이는 독특한 단두형 얼굴 구조를 자랑하며 이로 인해 특유의 납작한 얼굴과 크고 둥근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 온화한 기질과 애정 어린 성격 덕분에 사람과의 교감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좋아하는 이상적인 반려묘입니다.